오늘 시편 101편 5절로부터 8절에 나오는 내용은요, 세상적인 표현으로 하면은 세 가지 우리가 경계해야 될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명예훼손에 관한 것이고, 두 번째는 갑질, 세 번째는 사기에 관한 것이지요. 5절에 보면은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두 가지가 한꺼번에 나오는데요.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에 대해서 마태복음에서는요, 비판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마태복음 7장 1절에 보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잠언서 20장 19절에 보면은요, 돌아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한담한다는 것은요, 한가하게 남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주섬주섬 이야기하는 거, 지껄인다는 표현을 쓰지요. 지껄이는 것을 한담이라고 그래요. 환담은 한담하고 뜻이 다릅니다. 환담이라고 하는 것은 반가운 사람끼리 만나서 또 이제 중요한 사람끼리 만나서 중요한 목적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때 반가워서 서로 안부를 묻고 이제 악수를 하면서 또 서양식으로 하면 포옹을 하면서 몇 마디 이야기를 나눈 것을 환담이라고 한다면, 한담은 한가하게 담론을 펼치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좋은 말을 하면 돈이 좋은데 두루 다니며, 이 당시 잠언서가 기록될 당시 사람들 중에는 이 집 저 집 심심하니까 다니면서 이 말 저 말을 없는 말까지 지어서 만들어내 가지고 여러 사람 곤란하게 하는 그런 대화, 이런 대화를 이제 이 시편 101편에서는요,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라 그랬어요. 오늘날의 법으로 이제 이런 사람들을 쓱 들여다보면요, 남의 비밀을 누설하고 없는 말도 지어서 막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비방을 하는 것은 명예훼손에 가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괘씸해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는 사례도 우리나라엔 많이 일어나요. 그러나 여러분들은요, 절대로 누군가를 고소하는 자리에 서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는요, 세계에서 제일 많이 고소 고발을 많이 하는 나라라고 그래요. 그중에 고소건이 하도 많아서 진짜 중요한 사건을 처리하기가 어려울 정도라고 그래요.
<clears throat> 고소 고발을 아주 즐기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이게 정신과 의사들은 이런 사람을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사람, 자기 이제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사람, 그리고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그랬어요. 이런 사람은요, 눈이 높고 그랬어요. 눈이 높을 때가 필요하지요. 사람은 항상 이상, 소망을 가지고 살잖아요. 다른 말로 하면 비전, 꿈을 가지고 살지요. 큰 꿈을 꾸고 큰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왜 나빠요? 좋지요. 육신의 소망도 큰 꿈을 가지고 큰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좋아요. 특별히 어린 사람들이나 젊은 사람들은 큰 꿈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비전이 없는 사람은요, 하루살이 인생처럼 <clears throat> 그렇게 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루살이처럼 살아, 하루살이처럼. 내일 일을 전혀 생각지 않고 오늘 이제 자기 편리할 대로 사는 인생. 꿈이 없는 사람은요, 결국 망한다는 이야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먹고 살만하고 부모님이 뒤에서 든든히 받쳐주니까 뭐의 꿈을 가지긴 고달프게 소망을 모르고 가죠. 비전을 모르고 가죠. 노력해야 되는데. 이런 사람들, 잠언서에서는 게을른 자라 그랬어요. 게을른 자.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국가도요, 비전이 있어야 돼요. 서로 정치판에 이제 싸움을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서로 비방이나 하고 모함이나 하고 서로 쥐어뜯고 싸우기나 하는 그런 모습만 보여주면 백성들을 서로 찍고 싸우고 헐뜯고 하는 걸로 길들이는 거나 마찬가지라 우리나라가 고쳐야 될 병폐 중에 하나가 이 정치인들이 서로 비방하는 것, 지나친 비방하고 싸우는 것. <clears throat> 뭔가 국가의 장래를 설계하고 내다보고 국민들을 하나로 모아서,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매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비춰줘야지요. 가정도 마찬가지. 가정도 한 가족이 한 마음이 되어서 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원한 꿈, 영원한 소망이 있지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나라. 우리에게 예수님 공로 의지하기만 하면 거저 주신 이 가장 큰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은요, 한순간도 놓으면 안 돼. 따라서 끝까지 꽉 붙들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해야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응? 그래서 찬송가 262장에 가서 보면 날 구원하신 예수님 한번 1절만 불러보십시다. 다 같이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으로서 주께와 죄사여하시 받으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서 육신적으로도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요, 쓸데없는 일에 감나라 배추나라 소리 안 하고 함부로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 없는 말도 지어내서 비방하거나 모략하거나 수군거리는 얘기 안 하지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백성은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우리에겐 한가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어려울 때도 기도해야 되지만 시간이 충분히 나면 하나님 찬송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말씀 묵상해야지요. 뭔 딴소리를 해. 한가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나이가 드시고 이제 육신의 모든 일에서 손을 떼야 하는 은퇴 시기에, 이제 은퇴 시기가 다가오지요. 나이 들면은. 그래서 이제 할 일이 없어진다? 아니지. 이제 더 많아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내가 기도를 조금밖에는 못했는데 더 많이 해야지. 말씀도 더 많이 봐야지. 근데 눈이 침침하거나 그러면 들으면 돼. 요새는 얼마나 듣는 성경도 잘 나와 있어요. 스마트폰만 켜면. 그리고 내가 전도해야지. 예. 그리고 내 후손들에게 이 큰 소망을 끊임없이 이야기해야지. 따라서 자식들을, 후손들, 손주들까지라도 나이 드신 분들은 잘 신앙으로 세워주는 이 일이 큰 주의 일인 줄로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절대로 절대로 우리가 이런 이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함부로 말을 하거나 그 다음에 좀 잘 되어지고 잘 풀릴 때에, 교만해지면 안 되지. 눈이 높고 교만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잘 되어질수록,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은요, 내가 이렇게 잘 된 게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고, 두 번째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있었고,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내가 잘 된 거니까 우리 가족들의 수고도 있었지. 이렇게 생각하면요, 우선은 뭐가 나와야 돼? 감사해야지. 따라서 주여 감사합니다.
한 사람의 부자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요, 수천 명이 애를 쓰고 수고하는 보이지 않는 그 수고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부자가 될수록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날 직접으로나 간접으로나 도와준 사람들, 국가도 마찬가지, 국가가 있기에 우리가 있는 거잖아요. 이 대한민국 전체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이고 나 같은 거이 뭐라고, 그래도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잘 되어 나가니 감사하다. 내가 이렇게 된 데는 우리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있었지. 내가 애쓰고 수고한 것도 물론 많이 있겠지만요. 그러면 우선은 감사하고, 두 번째는 뭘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이런 은혜의 자리, 복된 자리 왔으니 성경에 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살았구나. 예를 들면 욥은 나누면서 살았구나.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 도와주면서 살았구나. 억울한 사람들, 억울한 문제도 간섭하고 해결해 주려고 애쓰면서 살았구나. 할렐루야. 예. 또 임금이 되든 <clears throat> 장군이 되든 총리가 되든, 하나님이 이런 자리에 앉게 하신 것이 다 나라를 위해서 애써라고, 또 백성들을 위해서 수고하라고, 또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라고 이런 자리에 앉혀놓으셨구나. 그러니까는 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따라서 인생을 깨달으면 저절로 겸손하게 되는데, 인생을 깨닫질 못하면 한 자리 차면은 뭔가 좀 부자가 되면은 지 친구도 하대를 하려고 그러고 무시를 하려고 그러고 겁이 안 맞아서 이제 못 만나겠네 이러고 제껴버리고 이런 사람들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그 바보짓 하는 거야. 참 미련한 짓 하는 거야. 사람이 부자 된다고 항상 부자로 사나? 아니지. 또 부자로 된다고 이 땅에서 영원히 사나? 아니요. 오늘 밤이라도 내 영혼 불러가면 그 물질은 다른 사람 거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대통령이든 국무총리든 왕이든, 예? 항상 그 자리 영원할 것 같나? 안 그래요. 2, 3일 전인가 일본에서요. 나 기가 막힌 그 뉴스 나오는 거, 실시간 뉴스 나오는 거 기가 막혀서 저럴 수도 있나 그랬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clears throat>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양반 한 분이 선거 유세하다가 <clears throat> 뒤에서 불과 한 5m 거리에서 산탄총으로 팡팡 쏴대는데 첫 발이 빗맞았는데도 총소리가 나는데도 일본 사람 그 경호원들이 수없이 깔렸는데 그냥 <clears throat> 소리 나는가 보다 하고 다 그 연설 아베 신조지요. 아베 씨가 연설하는 데만 집중을 했어.
두 번째 총이 나고 연설자가 쓰러지니까 그제서야 누가 쐈어? 우리나라 같으면요 택도 없는 소리예요. 택도 없는 소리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미 한번 비극적 상황을 거쳤거든요. 74년도 8월 15일 날 남산 국립극장에서요, 8.15 기념 경축사를 박정희 대통령이, 그때 대통령이 박정희 씨지요, 할 때에 어떻게 그 안에 들어왔는지, 극장 안에 들어왔는지, 들어와 있던 재일교포 출신 문생학이라고 하는 젊은이가 강단으로 뛰쳐나오면서, 앞으로 뛰쳐나오면서 총을 쏴댔는데 대통령을 맞춘 것이 아니라 뒤에 의자에 앉아있던 육영수 여사를 총알이 이제 날아가서 박히고 말았지요. 예. 그 대통령은 이제 연단으로 살짝 앉으니까 총을 쏴봐야 연단은 이게 방탄으로 돼 있으니까 소용도 없을 테고. 그래가지고 난리가 나서 그때 경호실장이 사직서를 내야 했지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79년 10월 26일 날 궁정동 안가, 청와대 앞에 있는 궁정동 안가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상처한 지 한 5년 정도 지났을 때인데, 저 아산 방조제 그 건설 그걸 완공을 하고 그걸 축사를 하고 와서 저녁 바람에 이제 측근들하고 모여서 식사를 했는지 술을 나누는지 희미합니다만 그때 뉴스가 오래돼서, 그런 중에 최측근이었던 경호 중앙정보부장 김재규 씨에 의해서 시해가 됐지요. 이런 일들이 생긴 다음에 철저해졌어요. 우리는 무엇을 교훈을 얻어야 될까? 아하, 천하 없는 권력을 한 손에 쥐고 영원할 것 같이 그렇게 교만을 떨어도 소용이 없는 것은 우리의 목숨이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되어질수록 따라서 봐요. 낮아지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대로 한 번 더 하십시다. 섬기는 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섬기려 함이라. 도리어 섬기려 함이라. 너희들도 이제 누구든지 높아지거든 낮아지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섬김을 베풀고 섬기는 자가 되라. 섬기는 자가. 여러분들이 끝까지 섬기는 자의 태도를 가지시고 살아가셔야 복된 인생이 될 줄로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아니할진대 오늘 이 본문에서 뭐라고 교훈을 하고 있어요? 한번 5절 교훈을 새기는 입장에서 같이 읽어보십시다. 다시 한번 5절 다 같이 시작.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낮추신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7절을 먼저 봐야 되겠는데요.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clears throat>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거짓을 왜 행할까요? <clears throat> 거짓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거짓말도 두 종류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백색 거짓말이 있고 하나는 이제 검은색, 흑색 거짓말이 있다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좋은 뜻으로 하는 거짓말이 있고 악의적인 그런 이제 생각으로 또 탐욕에 눈이 멀어서 하는 거짓말이 있다 그 말이. 선의의 거짓말은 어떤 거짓말이에요? 저희 어릴 때는요, 이게 밥 먹을 때 그 집안 식구들이 식사할 때 가면은요, 아유 어서 오시오. 식사 안 하셨지? 식사 같이 좀 하십시다. 또 이제 이게 여름철 지나가는데요, 모신기나 이런 덜일을 할 때에 새참을 드시거나 이럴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식사를 하는 경우에 길손이 지나가도 지나가는 사람이 누구라도 있어도 불러요. 여보시오, 일로 좀 오시오. 불러가지고 참 와서닌가. 그 전에 저희 시골에서는 주로 국수였어요. 예, 이게 세월이 지나니까 짜장면 시켜서 먹는 동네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꼭 불러서요 식사를 대접을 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면 죄송하니까 미안하니까 아이 저 먹었습니다. 금방 전에 먹고 왔습니다. 예, 사실은 안 먹었어. 배가 고픈데도 누를 끼치지 않으려고 폐가 될까봐 먹었습니다. 이게 선의의 거짓말이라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이 이해가세요? 어디 안색이 안 좋은데 엄마 어디 아프? 자식이 물어봤네. 그러니까 애가 이제 출근하려고 하다 물어봤을 때 아니요 괜찮아. 예, 어젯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서 그런가 보다. 사실은 속이 막 복통이 나서 죽을 일인데. 이게 선의의 거짓말이죠. 이런 거짓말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러나 내가 탐욕을 품고 내가 뭔가 내게 내 순전히 내 이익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망하든 말든, 예, 감옥에 가든 말든 곤란한 일을 당하든 말든 악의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이런 경우는 이건 사기지요. 다른 표현을 하면 사기. 우리 대한민국은요 사기 공화국이라고 그래요. 예. 고소고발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하는 나라, 그 다음에 사기를 제일 많이 치는 나라, 한 해 30만 건이 못 넘는, 벌써 이것도 십수년이 지난 얘기예요. 그런 사기 사건이 일어나는 나라. 예, 다단계에서부터 금융사기까지. 요새는 또 이 스마트폰이 생겨나다 보니까 전화 사기. 그걸 무슨 사기라고 그래? 보이스피싱이라고 그러지. 보이스란 말은요, 목소리란 말이잖아요. 피싱은 낚시라면 낚시. 말로써 사람을 이렇게 탁 낚아채는 거예요. 뭘 하려고? 미끼를 던져서 돈 뜯으려고. 근데 거기에 웬만한 사람은 다 넘어갑디다. 저희 사택 전화로도요, 가끔씩 일주일에 한 두 번씩 와요. 근데 자세히 들어보면요, 대부분 알겠더라고. 국제전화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멘트는 전혀 달라. 우체국인데요. 근데 국제전화인데 무슨 또 우체국이 나와. 당신의 뭐가 금융계좌가 어쩌고 저쩌고, 또 무슨 어디 검찰청인데 검찰청에서 할 일이 없냐? 아무데나 전화를 하게 되게. 검찰청이나 이런 데서 경찰서에서요, 무슨 사람을 오라 가라 할 때는요, 공문으로 반드시 보낸다고 그래요. 근데 홀라당 넘어간다니까. 그게 이제 말 그대로 사기지요, 사기. 여러분들 젊은 사람들도 잘못하면 이 사기 사건에 연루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당한 방법이 아닌 경우에는요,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그게 미혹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따라하세요. 속지 말고. 왜 젊어서부터 전과자가 돼? 돈 몇 푼 때문에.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 이제 짓을 하면 안 되지요. 이런 이제 짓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가? 7절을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멘. 우리나라는 좋지 않은 속담 있죠. 개같이 벌어서라도 정성같이 살면 되는 기요. 그런데 <clears throat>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개 같은 자의 소득과 창기의 번돈은 내 하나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가증된 것이라고 그랬어요. 또 잠언서에서도 나오죠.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그랬어요. 죽을 짓 하는 거다, 그 말이. 죽을 짓 하는 거. 그러니까 항상 내 손으로 수고해서 애쓰고 수고해서 번 돈은 적은 돈이든 많은 돈이든 간에 적은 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가 드릴 거 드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라고 하면요, 적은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풍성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풍속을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세상도 저러는데 뭐, 내 친구도 저러는데 뭐, 우리 사촌도 저러는데 뭐, 아이고 얼마나 세상에 고약해졌으면요, 자기 형제도 사기를 치고 자기 이제 일가 친척도 등을 쳐서 먹는 이런 고약한 사람들도 있더라, 그 말이. 그러니까 그 형제 간에도 인척 간에도 막 사람을 죽이는 칼부림이 나고, 서로 이제 법정에 가서 멱살 쥐어뜯으면서 싸우는 볼썽사나운 일들이 생겨나고, 이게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고약한 짓이냐 그 말이. 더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요, 우리는 좀 힘들게 살더라도요, 주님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모습대로 살다가 가야 될 줄 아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우리 한번 주님 뜻대로 불러보십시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가 보셨지요? 예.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만 하나님 나라 못 간다 이 말이요. 거짓말하는 자는 하나님 목전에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지옥 간다 그 말이요. 근데 세상은요, 거짓을 행하는 자, 거짓말을 악의적으로 행해서 다른 사람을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망하게 하는 자. 금융권에서 얼마나 많은 펀드 사기가 있었어요. 펀드란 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죠? 저도 잘 몰랐어요. 별의별 사기를 다 치고, 그리고 저는 이제 조금 사는 척 하다가 나와서 그 돈 가지고 살면 그만인겨. 그렇지 않아. 예, 그렇게 그게 살로 갈 것 같아요? 안 되는겨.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버젓이 못된 짓을 하고서도 잘 되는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마지막 경고를 하고 계시는가? 최후의 경고는 뭐예요? 예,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다 그 말이요. 그러나 이 땅에서는 어떻게 하실 건가? 8절을 한번 읽어봐요. 8절 다 같이 시작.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돼야 돼? 6절 읽어보고 이제 끝내는 거예요. 6절 다 같이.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아멘. 충성된 자는 따라서 말씀에 충성된 자, 예, 주님의 일에 충성된 자, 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모습을 가지고 살기를 힘쓰는 그런 모습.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살게 하시고 그래도 복되게 하시고 후손 때에 가서도 좋은 일이 많이 오게 하나님이 길을 열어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이런 복 있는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